뭐 있는지 일찍 안 가면 또 어때서 그걸 또 끝에서 가요 그냥 다들. 아유 진짜로 낮에는 사람이 꽉 차갖고 앉을 데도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저녁 때 일요일 날이 항상 우리가 제일 최악이에요. 취약점이에요. 왜냐면 내일 또 준비를 하려면은 예, 다들 출근들 해야 되니까 저희들이 또 이해를 해야죠. 그래도 보니까 동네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이 나오셨네. 아유 아무튼 다시 한번요. 송가인이 언니 송가을이에요. 박수하고 함성 크게 좀 쳐주시죠. 어, 같은 진도요 진도. 예. 아이고 참 어떻게 저렇게 노래도 잘하고. 예. 뭐 어, 얼굴이 뭐 더 이쁘면 이뻤지. 그래 안 그래요? 어, 아닌가 보다. 그건 아닌가 봐. 그래도 괜히 물었네. <laughs> 자, 아이고 야 오늘은 또 이제 한 자리 슬러서 인생을 또 이렇게 즐기고, 예, 이게 많이 낭만이에요. 낭만. 다른 게 없어요. 그죠? 추억을 많이 좀 쌓으시고. 저 뒤에 있는 사람들 봐봐요. 술 한잔 너무 해갖고 저거 뒤에서 거지처럼 바라보고 있네. <laughs> 좀 앉아. 기왕이면 앉아갖고 보고 가요. 보고 가. 우리보다 더 그지 같아요. 어, 맨날 끼웃끼웃 그냥 혹시 뭐 있나 하고 그런 사람들처럼, 예, 그렇게 좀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앉아서 뒤에 앉아. 발로 서서 있어. 다리 아프게. 비나 확 왔으면 좋겠네 그냥. 그래서 그냥 소나기 확 쏟아져요. 얼른 쑥 들어오지 그냥. 어. 그래요. 좀 뭐, 저 메인 무대에도 지금 가수들이 좀 뭐, 뭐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워낙 멀어서. 아, 두 분 왔어요? 어, 사람 좀 있습니까? 아, 많아요? 어, 어 많다네. 어.
끝났어요.
예?
끝났어요.
아, 끝났어요? 어, 근데 일로 다 옮겨? 뭐 내가 뭐 무슨 뭐 그 조사할 일은 아니고. 여러분 아무튼 행복하세요. 여기는 바로 예, 진짜로 산삼하면 함양산삼, 예, 진짜로 일반 또 산삼이 아니고 뭐 산양삼이라고 해서 그 이게 똑같아요. 기능은이 예, 산삼하고 산양삼하고 뭐 그게 그겁디다 보니까 어, 요, 예? 요, 요쪽에 보니까 산삼 캐는 데도 있고, 어, 우리도 언제 좀 모르게 저기 가서 캐오면 안 될까? 어, 그럼 맞아 죽어요? 누구한테? 아유 세상에 구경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 산삼 이펄이라도 좀 봤으면 좋겠어. 예. 자, 왜냐면 맨날 그림으로 사진으로만 봐갖고. 자, 이게 이번에 이제 요거 하나를 하고 나서 이게 되나 안 되나 목근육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, 예, 여러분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서 있는 사람에도 박수도 한번 좀 쳐주고 그래요. 예, 자, 한번 가자. 이거 만들어 놓고 내가 안 불렀어. 나를 살게 한 사람. 바라보는 것도 사랑, 기다리는 것도 사랑, 그리워하는 가슴이 저린 것도 그래 사랑입니다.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된 이 마음은 그래 사랑입니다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박수! 나를 살게 하는 사랑. 음악 좀 더 올려줘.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. 멀어지지 마요. 내가 아파할게요. 이럴 때 박수 좀 크게 좀 치는겨. 박수! 계절이 오듯이 그대 매일 숨쉬듯이 그대 이유 없이 시작된 이 마음은 그대 사랑입니다. 여러분, 나를 살게 하는 사랑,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. 멀어지지 마요. 내가 아파할게요. 나를 살게 하는 사랑, 때론 눈물 같은 사랑, 가슴 다 해져도 머물 수 없어요. 그게 사랑입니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사랑입니다.
예. 음, 박수 한번 함성 좀 크게 박수 한번 함성. 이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. 예, 그게 사랑입니다. 야, 진짜로 어, 나도 만들었어 이거. <laughs> 괜찮죠? 어, 처음에는 그냥 조용하게 나가다가 어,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어. 근데 이제 가사를 잘못 써가지고 지랄. <laughs> 예? 헷갈리지? 예, 예, 아니, 다른 사람 못 써먹어. 그래서 다 베끼. <laughs> 예, 예, 가사를 다 알아야 돼. 예, 아유, 고민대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아무튼 추억을 한번 만들어 드릴게. 앉으세요, 앉아. 아유, 뭐 이렇게 끝까지 서 있어. 어, 한번 좀 싸우자는 거예요, 뭐요? 한번 싸울까? <laughs> 자, 한번 갑시다. 네, 여러분이 잘 아는 바로 또 칠십 년대 최고 히트곡. 바람 부네 아픈 내 맘에 아름다운 추억 못 잊어보네. 그대 떠난 이 밤에, 그대 떠난 이 밤이 깊어갈수록 사랑의 노래 울려 퍼지네. 우리 사랑해. 오, 해가 저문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아름다운 추억의 사랑의 노래 이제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 위에 떠가네. 오, 오, 그대 떠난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외로워진 마음에 사랑의 노래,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비가 기다려 살리라. 비가 많아졌어 오늘. 비가 오면 아름다워라, 사랑의 추억 아름다워라. 그대 떠난 이 밤에, 그대 떠난 이 밤이 깊어갈수록 사랑의 노래 울려 퍼지네. 우리 사랑이 울려 퍼지네. 다시 한번 다 같이 one, two, three, 오! 해가 저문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아름다운 추억의 사랑의 노래 이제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 위에 떠가네. 오! 오! 그대 떠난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외로워진 마음에 사랑의 노래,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고 삽니다. 겨울이 왔어요. 눈 내리는 창가에 앉아 포근한 추억 어루만지며 그대 떠난 이 밤에 그대 떠난 이 밤이 깊어갈수록 사랑의 노래 울려 퍼지네. 우리 사랑해 해가 저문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아름다운 추억의 사랑의 노래 이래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 위에 떠가네. 어! 그대 떠난 이 밤에 다시 불러보네. 외로워진 마음의 사랑의 노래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며 살리라. 나는 그대의 사랑 노래 고이 간직하며 살리라. 참 이런 이런 희귀한 노래도 해줘도 반응이 없고 오늘 참 더럽다. 오늘 물이. <laughs> 어때 좀 박수하고 함성 좀 다시 한번 질러줘 봐요. 어, 이런 노래 별로 안 좋아하는가 보다. 아니, 뭐 음악적인 버시기가 없는가 보다. 하면 좀. 다른 데는 이 노래 해주면 난리나 난리나 옛날 추억을 소환했다고. 어마어마. 아이고 뭐 이렇게 어이구 뭘 이렇게 큰 걸 두 개 주고. 역시 추억을 아는 사람은 낭만이 있는 사람. 아유 어쩌다라고 요새 쫄딱 많아갖고 그냥 부도 나가. 아 그래도 또 일어날 거예요. 걱정하지 마요 형님. 자 우리 아유 돈 그래도 많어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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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요. 예, 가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인사라도 하고 가는 게 고맙네 형님. 아유 세상에. 그래요. 에, 저는 이것저것 추억을 소환하는 새끼야. 그래서 저기에 써있는 게 봐봐요. 예, 제가 누구냐고. 낭만 품바요 이 새끼가. 낭만 빼면은 나는 시체요. <laughs> 벌 또 이런 거 추면서 가고 아유 얼마나 궁둥이가 문드러질 거면 하루 종일 앉아갖고 아이고 <laughs> 예, 예. 아유 진짜로 이십사 시간 아니 한 오늘 열두 시간 앉아있는 거 같았어 보니까. 아유 우리 가을이를 얼마나 사랑해주고 예뻐해주는지. 예, 진짜요. 제일 제일 감사한 분들이에요. 그죠? 예. 뭐 무슨 돈을 줘서 이런 게 아니고 사람을 예, 그만큼 정말 존중해주고 응원해준다는 것이 얼마나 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. 어, 진짜로. 어, 나도 그런 사람 한 명만 한두 명만 있어도 난, 난 이렇게 안 사네. 어, 아, 자, 아, 이거 받았구나. 예, 받았네. <laughs> 받았어. 예. 아이고, 하나 더 갑시다. 아, 가만 있어봐. 이런 건 별로, 예, 빠른 걸 해봤자 소용이 없나 보다, 야. 예, 여기 있는 사람이 다인 것 같아요. 나도 그냥, 아니, 차라리 그거 조금 이따 가고, 그, 사랑했었다. 이런 조용한 걸 하나 썰어버리자. 이거 무슨 뭐, 예, 이것저것 노래를 해줘도 반응이 없어. 우리 이제 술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저 이 노래를 해드릴게요. 어, 요거는 누구 노래냐면은, 김학래라고 알자요? 알아요?
기왕 오늘 옛날 거로 갑시다. 예, 왜냐면 뭐를 불렀냐면 낙엽이 외로이 떨어지는 건 그 두 사람이 헤어지는 건 알아요, 몰라요? 알아요. 어, 그 김학래 씨가 부른 거요. 사랑했었다. 아니면 가을에, 사실 가을에도 비 올 때 참 저 그, 그 조금 아까 불렀던 게 제목이 생각이 안 나네. 뭐냐 그게? 아, 슬픔의 신로. 예, 그것도 한번 불러줘야 되겠다. 아주 그냥 아, 완전 느린 거를 갖다 해버려야지. 그냥 뭐 가든지 말든지. 예, 자, 갑시다. 이거부터 한번 갑시다. 같이. 아참, 버들이가 슬픔의 신로 디스코로 만들어놨는데. <laughs> 자, 분위기. 나 지금 사람 없는 잣집에서 창문 밖을 쓸쓸히 바라보다 거리엔 온통 바람만 슬픈 눈빛 머금고서 나의 창을 흔들고 있네. 문을 열고 다가서는 헝클어진 그대 모습 떠나려는 느낌처럼 두려움에 난 그저 아무 말도 못하고서 그대만을 바라보았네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위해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줘. 박수라도 한번 쳐주시죠. 옛날에 이 노래 좋아했던 사람이 많아요. 그죠? 한 잔의 술을 먹으면서 옛날에 그 여인도 생각하고, 한 잔의 술을 먹으면서 키스했던 도 생각나고, 한 잔의 술을 먹으면서 눈을 바라보면서 둘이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순간이 기다려집니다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너를 위해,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사랑했었다 내 젊은 너에게 꿈을 꾸며 사랑을 했었다. 너를 위해, 너를 위해 내 모든 것 다 주었는데 그대 이제 인생을 찾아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떠나가면 어이하나요. 아, 정말 이런 노래도 불러주네. 이런 블루스 음악을 누가 알랑가 모르겠네. 알랑가 몰라? 알랑가. <laughs> 아이고, 야, 진짜요. 이게 칠십 년대 엄청나게 이거 진짜로 사랑받았던 노래. 어, 슬픔의 신호보다도 훨씬 더 이게 또 매력적인 노래였었죠. 어. 아이고, 이제 이런 것도 조용하게만 했으니까 또 이제 신나는 거 좀 뭐냐, 조금 아까 뭐 했었지? 아, 저거 사모하고 두 개 있는 거 있잖아. 프랑스 그거 한번 주자. 그래요. 예, 어차피 앉지 않을 사람들 같으면은 저 들어와 갖고 술이라도 한잔 하면서 아니면 뭐 간단한 거 먹으면서 저 구경하든지 브이아이피석에 이렇게 앉아갖고 어, 쪽팔리지 아니요. 서서 보면은. <laughs> 예. 아이고, 자, 한번 갑시다. 예. 이 반지만 더 올려, 반지만 더 올려줘. 예. 크게 올려버려. 시끄럽게 아주 그냥. 아우! 와! 해! 수! 아하! 이렇게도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? 가슴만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랑을 가져도 될까요? 아무런 대가도 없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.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 이름 못 놓아 부르리. 예! 예? 아니, 저걸로 저걸로 소리 나는 걸로. 아니 아니 저걸로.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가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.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도 그 이름 못 놓아 부르리. 예! 바람이 또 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. 사실은 보지 못할까봐 여기라 말을 못했죠. 이렇게 또 보게 돼요. 눈앞이 희미하네요. 참으려 노래를 써봐도 하염없이 웃고 있나요? 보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지금 잠으렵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거요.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보고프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지금 잠으렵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거죠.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. 아이고, 야, 나이 처먹어서 안 됩니다. 힘들어. 숨이 안 쉬어지네. 숨이 안 쉬어져. 아유, 다시 한번 박수 감성 주시고. <laughs> 아이고, 아유, 어디 볼만해요? 괜찮지. 귀 즐겁지, 뭐 눈 즐겁지. 그러면 되지 뭐. 어, 인상 뭐 인간 뭐 있어요 사는 거. 아, 진짜요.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듣는 것이 최고 좋은 거예요. 그래요, 안 그래요? 그리고 지금 먹는 좋은 음식 먹는 거, 예, 이게 최고입니다. 아유, 아무튼 이 밤에는 우리 또, 아유, 야, 연들은 이제 먹었나 모르겠다. 자, 저 술안주로 갖다 엿 먹어. <laughs> 여세들 한 잔 사주시고, 아, 이 시간에는 뭐 선전도 못하고.
지금은 거의 뭐냐면 서비스를 거의 해드리는 게 서비스, 그죠? 예, 왜냐면 낮, 낮 같으면 사람이 꽉 차가지고 여실에도 미기고 좀 우리가 물건을 사실 팔아서 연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, 사실은. 혹시나 서 있는 분들도 여실에도 한 자락 사주셔. 아니, 연 먹기 싫으면은 좀 끈적끈적하다. 이게 뭐 이빨에 붙고 그런 거 없어요. 절대 이빨에 안 붙고 기침가래 천식에 좋은 건데 먹기 싫으면 우리가 예, 여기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냐면 원래 만 원짜리요. 어, 인절미 이 스낵이라고 하는 건데 꼭 바나나 킥처럼 예, 녹아요, 입에서. 그런데 인절미 맛이나 오리지널 인절미로 만들었어. 수제로. 진짜로. 이게 뭐 누가 만든 거냐면은 예, 그 방송인 조영구 씨가 어, 여기 보세요. 조영구 씨가 직접 얼굴 하면서 이게 선전을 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국내에 갖고 나왔습니다. 휴게소에서 갖다 놓으려고 지금 판매하려고 나온 거 하나에 원래 휴게소에서 만 원씩 지금 어, 내놓으려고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시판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오천 원에 드립니다. 한 봉지에 만 원짜리를. 아, 이것도 저 뭐 조영구 씨 그대로 이름 거. 이건 두부과자. 아, 이것도 뭐 진짜 맥주 안주로도 집에서 끝내줍니다. 이거 진짜 환장해요. 순식간에 제가 봉지 혼자 다 처먹어 나는. 어, 텔레비전 보면서도 나도 모르게 손이 가. 예, 그만큼 기가 막힙니다 맛이. 그리고 어, 요거 한 가지 더. 쫀디기라고 있는데 일반 쫀디기가 아니고 열일곱 가지 곡물을 가지고 예? 예, 진짜로 만들었는데요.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은 이거는 하나씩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. 여덟 개가 들어있는데 이것도 만 원으로 예, 휴게소에서 이렇게 등록을 이제 하기 전인데 여기 미리 갖고 나왔어요. 그래서 오천 원에 이것도 드립니다. 정말로 거저로 드립니다. 그리고 맛을 보면 틀린 게 여러분들 어디 가서 쫀디기 먹어봐도요 이 맛을 절대 못 따라옵니다. 그거는 이상하게 좀 딱딱하고 먹으면 씹으면 씹을수록 막 승질나버려. 고무 씹는 거 아닙니다. 포실포실하면서 좀 이게 기가 막힙니다 맛이. 한번 잡사만 보시고 만 원에 나 이거 안 속여요. 이것도 이, 원래는 얼마짜리 만 오천 원 이상 되는 거 그건 이만 원 돈 되는 건데 그냥 열일곱 가지 오천 원에 그냥 다 드립니다. 여덟 개 개별 포장돼 있어요. 그러니까 뜯어도 괜찮아. 일반 쫀득이는 지랄하고 한번 다 뜯으면 다 처먹어야 돼. 그럼 딱딱해서 몇 개는 다 버려. 나머지는 버려. 하나만 먹고. 이건 그게 아닙니다. 개별 포장이라서 진짜 잡숴봐봐. 내 거짓말이 아니요. 맛이 없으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뜯어보고 맛 없으면은요 갖고 오세요. 돈을 돌려주고 두 배로 줄게 내가. 어, 그럼 맛 없다고 생각하면 그런 놈이야 내가. 아니.